스타트. In. In. In, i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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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, 제대로 친다 이제. 와. 한필이 한필이 지금 제대로 해. 응?
해요 한번. 아유, 해요 해.
아, 우리 저, 저분이랑 한번 쳐야 되는데. 저분이랑 한번 쳐자. 저분이랑. 아, 정우. 되게 잘 치셔. 되게 잘 치셔.
란타나 좀 찾고 있어. 수요일에 삼겹살 어때?
어, 뭐든 좋아.
삼겹살 고기 구워
뭐. 동네?
동네?
동네야?
어, 바꿔서 치시는데?
그렇죠?
그런가? 아, 그러니까 많이 치면 아파.
많이 치면 이게 스매싱을 많이 잡으면 좀 아프더라고요.
그러니까 얼마나 아프겠어.
스매싱이 잘 맞으면 괜찮은데 밀려서 맞으면 누가 십삼 점이에요?
누가 십삼 점이에요? 아, 저쪽이. 저기, 여기가 십삼이네. 저희가 A.
어?
조금
그거 어떻게 보?
자, 로테이션 잘 보세요. 지금 인경 씨가 앞에 들어갔지. 나는 자꾸 뒤로 빠져주지.
어.
어? 이거 로테이션을 잘 봐야 돼.
지금 보고 있어요, 엄청. 어떻게 하는 건지. 인경 화이팅! 인경 화이팅! 아, 드롭을 하면 앞으로 이렇게 쫙 가구나.
인경 씨 뒤에 있으니까 내가 앞에 들어가는 거예요.
드롭을 하면 어, 세게 치면 옆에 있고.
근데 그 나도 인정.
어, 그걸
드롭인데 이거를 치 공이 소리만 듣고 모르고 공이 떨어지고 나서야 아 이게 드롭이구나 그때부터 나도 움직이고
그러니까 어, 나도 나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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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그런 거야. 나도 이게 드롭으로 쳤는지 세게 쳤는지 모르겠는 거야.
클리어인지 모르겠는데
모르겠는 거야 나도 잘. 떨어지는 거 보고, 아니 그러니까 저쪽에 거의 보, 치는 거 보고 알았어 나도.
공, 공 나, 공 낙구 지점을 보고 나이스.
어. 으, 으. 아, 인경이 주특기 나왔어. 크로스 헤어핀 막 이런 거. 어, 일이다. 아.
걸쳤다 걸쳤어.
아.
Nice clear. Clear를 여기로만 보내줄 수 있으면 거의 공으로 못 들어오죠.
아웃! 저거 어떻게 알아, 아웃인지?
네?
<laughs> 나는 저게 어, 아웃인지 모르겠어, 저거를.
그 감이 있나 봐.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.
난 내가 서 있는 위치도 잘 모르겠어. 그러니까 이게 아예 뭐 안 보이는 거야.
이렇게 있으면 이게, 아, 이게 있잖아. 이게 있잖아.
어.
자, 친구 들어가죠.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했어요?
치고 들어와서. 어.
짧아져 무조건.
어.
이 톡, 톡 건드리니까 짧은 거 잡아주는 거야. 그래서
아.
아까 잘 잡네.
야, 앞에 있- 전이 그래서 딱 앞으로 가잖아.
근데 이걸, 이게 우리가 치면은 제가 방금 못하면 쭉 꺾어버렸을 거야.
어, 그래.
꽃이잖아. 우리는 쭉 나간다고.
쭉 나가지. 거의 밀리지. 아웃되지. 아.
까비.
야. 인경이 막 활짝 웃어. 너무 좋은가 봐. 너무 좋은가 봐, 지금. 최고의 경기야, 지금. 저렇게 행복한 거 처음 봐, 지금. 저렇게 행복해 하잖아. <laughs> 장난 아니야. 와!
나인 식스야 벌써?
나이스 쓰리.
나인 쓰리. 아.
힘들어.
아. 와, 저거 저거 좋아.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저 템포 봐. 와!
여기서 방향을, 방향을 섞으려고 하니까, 방향 섞으려고 하니까 여기서 실수가 나요.
저 여기서부터 저기가 크로, 어, 크로스까지. 와. 저런 거 나중에 이거 한번 봐야겠다, 그지?
저 뒤로 가서 뒤에서 스매싱을 쳐도 좀 이게 거리가 멀고 날아오는 시간이 길면 실수가 많이 나오고
하이로 치는 게 나은 것 같다.
바디가 아까 폼 보면 멀리 칠 때는 클리어가 너무 클리어 이런 식으로 걸리잖아.
아, 걸리는구나.
그래서 클리어.
저럴 때는
근데 이제 이 선수들이 점프 스매시
맞아, 맞아. 아, 그래서 점프 스매싱 안 걸리려고.
그래야지 각도가 이렇게 날라오지. 저 뒤에서 스매시 애지간하면 아웃.
아웃! 아웃!
이건 왜 아웃을 하냐면 갈 때 리듬을 두 번 갔잖아요. 근데 뒤로, 뒤로 넘어가잖아. 그럼 무조건 아웃이야.
아, 내가 가는 리듬에.
여기서 하나 둘 갔는데 넘어가. 그러면 아웃이야.
아,
앞에 있으면 안 아니고.
아, two step 쳤는데.
two step을 쳤는데. 아. 아! 와, 시간차야, 시간차. 저기 배구하는 줄 알았어. 와, 한필이랑 배구하는 줄 알았어. 시간차. 와, 발 방금 봤어? 시간차인 줄 알았어, 진짜. 한필이가 칠 것 같으면서 정우 치고. 아웃! 아웃! 아. 핑퐁, 핑퐁. 어, 저렇게. 아, 아, 빼. 그러니까 벌써 가 있어. 와. 계속 싼다.